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전라남도 고흥군 민선 사이오육기 고흥군수를 지낸 박병종입니다. 또한 지금 현재는 한국미래해양수산포럼의 이사장직을 맡고 있습니다. 이렇게 제가 장애인을 위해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다는 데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첫 번째 기증물품은 우리 고흥의 국가 사적지가 있습니다. 그것은 덤봉분청 이런 사적인데 고흥에서 가마터가 삼십 개가 넘게 발견돼 가지고 국가 사적지 오백십이 호로 지정된 것입니다. 그래서 일본에서는 엄청난 이, 도, 이 분청에 대해서 신처럼 모시는 그런 유품입니다. 김상만 도예가님께서 재현을 해서 찻잔 세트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것을 첫 번째 기증을 하게 됐습니다. 우리 국가 사적지에서 분청 도자기 박물관 이렇게 박물관까지 만들었는데 한 점 가지면 또 아쉬움이 있을 것 같아서 더 도움이 되라는 뜻에서 호로병 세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이 호로병은 철화기법인데 서산만 도예가님의 그 호로병 세트, 여기다가 술을 옛날에 따라 가지고 이 잔에다가 마시는 그런 에, 도자기가 되겠습니다. 에, 에, 이번 작품은 귀한 작품입니다. 세계 어느 곳에도 없고 우리나라에서도 전남에만 있는 생산된다는 참죽나무입니다. 이 참죽나무 고목에다가 에, 시계를 만들어 가지고 뒤에는 건전지 양만 끼우면 시계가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, 가정에는 아주 좀 멋진 그런 작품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것을 기증을 했습니다. 원래 맑은 물 부어주기 운동에 동참하기 위해서는 세 점 이상이라고 알고 있었는데 저는 한 점 더 추가해서 네 점을 가지고 왔습니다. 이 작품은 소강 김재식 화백의 동양화입니다. 이 난초인데요. 이 난초를 표구를 해가지고 가정에 걸어놓으면 평화와 번영이 이렇게 싹틀 것으로, 이렇게 행복한 그런 가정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. 이것까지 함께 기증을 합니다.